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히 좋은 사람인데 왜인지 사람들이 나를 피하는 것 같고 깊은 관계로 발전되지 않는 느낌 말이에요. 특히 40대, 50대가 되면서 이런 고민이 더 깊어지죠. 직장에서도 동네에서도 심지어 가족 모임에서도 어색한 침묵이 흘러요. 방금 전까지 웃으며 대화하던 사람이 갑자기 시계를 보더니 "아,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라며 자리를 뜨는 모습. 그런 순간들이 반복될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지죠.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사람들은 나와 오래 있기 힘들어할까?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게 있어요. 우리가 선의로 친해지려는 마음으로 하는 말들이 오히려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요. 특히 인생 경험이 쌓이고 어느 정도 성취를 이룬 중장년층일수록 이런 함정에 빠지기 쉬워요. 오늘은 현대그룹을 맨손으로 일군 정주영 회장의 놀라운 처세술을 통해서 사람들과 만날 때 절대 드러내면 안 되는 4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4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당신 주변에 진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 4가지는 바로 이겁니다. 첫째, 당신의 재력을 함부로 드러내지 마세요. 둘째, 당신의 능력을 과시하려 들지 마세요. 셋째, 개인적인 고민을 성급하게 털어놓지 마세요. 넷째, 상대방보다 우위에 있다는 태도를 절대 보이지 마세요. 영상을 계속 보기 전에 오늘의 주제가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이 순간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요. 이런 깊이 있는 인생 이야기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거든요. 특히 우리와 같은 중장년층에게 정말 필요한 내용들을 계속 만들어갈 예정이니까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정주영 회장이 평생 지켜온 원칙 중 하나가 바로 이거였어요. 돈이 있다고 해서 그것을 내세우는 순간 진짜 친구는 멀어진다. 세계적인 기업을 일구고도 평생 검소한 생활을 유지했던 그의 철학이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돈 이야기가 나오는 순간 사람들 사이에는 미묘한 긴장감이 흘러요. 상대방은 더 이상 당신을 순수한 관계의 대상으로 보지 않아요. 대신 이익을 주고받는 거래의 상대 혹은 부담스러운 존재로 인식하기 시작하죠. 특히 우리나라 정서상 이런 현상이 더욱 심해요. 누군가 자신의 재력을 드러내면 주변 사람들은 스스로를 검열하기 시작해요. 내가 이 사람에게 접근하는 이유가 혹시 돈 때문은 아닐까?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복잡한 감정들이 순수했던 관계를 어렵게 만들어버려요. 실제로 한 50대 사업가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동창회에 가서 사업이 잘 된다고 자랑했는데 그 다음부터 친구들이 연락을 안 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질투 때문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친구들이 부담스러워했던 거였어요. 혹시 돈 때문에 접근한다고 오해받을까 봐 아예 연락을 끊어버린 거죠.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비싼 물건이나 브랜드를 굳이 언급하지 마세요. 명품 시계를 차고 있어도 이거 좋은 시계네요 라는 말에 아, 이거요? 별거 아니에요 라고 넘어가세요. 굳이 가격이나 브랜드를 설명할 필요 없어요. 둘째, 식사 자리에서 내가 낼게를 남발하지 마세요. 물론 가끔은 좋지만 매번 그러면 상대방이 위축돼요. 특히 이 정도는 내가 쉽게 낼 수 있어라는 식의 표현은 절대 금물이에요. 셋째, 투자나 부동산 이야기를 먼저 꺼내지 마세요. 상대방이 물어봐도 요즘 부동산이 어떻네, 주식이 어떻네 정도로만 답하고 구체적인 금액이나 수익률은 언급하지 마세요. 이런 태도가 가난을 숨기거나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상대방이 당신 앞에서 편안함을 느끼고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이 사업 초기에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자신의 어려운 처지를 솔직하게 드러내고 상대방과 동등한 위치에서 관계를 맺으려 했기 때문이거든요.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돈 많다고 자랑하는 사람보다는 소박하지만 진실한 사람들이겠죠. 그런 사람이 되려면 먼저 당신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해요. 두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은 뛰어난 사업가였지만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는 일은 거의 없었어요. 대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장점을 발견해서 인정해주는 일에 더 집중했죠. 진짜 실력자는 자신의 실력을 드러내지 않고도 인정받는다는 그의 말처럼 진정한 능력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려고 할까요? 인정받고 싶은 욕구 때문이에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내가 이만큼 살아왔는데 라는 생각이 강해지죠. 하지만 이런 행동이 오히려 관계를 망치고 있어요. 능력을 과시하는 순간 생기는 문제들을 살펴볼게요. 첫째, 상대방은 위축감을 느껴요. 자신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자신감을 잃게 되죠. 둘째, 당신을 경쟁자로 인식하기 시작해요.
더 이상 편안한 관계가 아니라 긴장해야 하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셋째, 자연스러운 소통이 어려워져요. 상대방이 자신의 진짜 생각을 말하기 힘들어하거든요. 한 친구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직장 선배가 만날 때마다 자신의 성공담만 늘어놓는다는 거예요. 내가 팀장 될 때는 말이야. 내가 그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비결은 말이야. 이런 식으로요. 처음에는 배우려는 마음으로 들었는데 나중에는 만나는 게 부담스러워졌다고 하더라고요. 정주영 회장이 건설업계에서 많은 협력업체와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도 여기 있어요. 자신이 더 크고 강한 회사라는 걸 내세우기보다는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반자라는 자세를 보였거든요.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신보다 뛰어난 사람을 경계해요. 하지만 동시에 겸손한 사람에게는 마음을 열어요. 이게 바로 정주영 회장이 평생 지켜온 처세술이에요. 능력은 행동으로 보여주되 말로는 겸손함을 잃지 않는 것이죠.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학벌이나 경력을 먼저 언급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물어봐도 그냥 평범하게 다녔어요 라고 간단히 답하세요. 굳이 명문대 출신이라는 걸 강조할 필요 없어요. 둘째, 업무 성과나 성공 경험을 자랑스럽게 늘어놓지 마세요. 대신 팀원들이 잘해줘서 가능했어요. 운이 좋았죠. 이런 식으로 겸손하게 표현하세요. 셋째, 상대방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그런 관점은 생각해보지 못했네요. 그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같은 반응을 보이세요. 배우는 자세를 잃지 마세요. 이런 태도가 당신의 능력을 숨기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진정한 자신감에서 나오는 여유로움을 보여주는 거예요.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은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 능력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거든요. 세 번째는 개인적인 고민을 너무 성급하게 털어놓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은 평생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함부로 자신의 고민을 남에게 털어놓지 않았어요. 내 고민을 털어놓기 전에 상대방이 믿을 만한지 먼저 살펴보라는 그의 말처럼 신중한 관계 맺기를 중요하게 여겼거든요. 많은 분들이 친해지고 싶은 마음에 처음 만난 사람에게도 개인적인 이야기를 쉽게 해요. 사실 우리 남편이 요즘 힘들어해서요. 요즘 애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 건강이 안 좋아서 걱정이에요. 이런 식으로요. 물론 진정성 있는 관계를 위해서는 어느 정도 개인적인 이야기도 필요해요. 하지만 타이밍이 중요해요. 아직 서로를 충분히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무거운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은 부담을 느껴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갑자기 무거운 이야기를 듣게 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첫째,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위로를 해야 하는 건지, 조언을 해야 하는 건지 막막하죠. 둘째, 자신에게는 그런 고민이 없다면 괜히 미안해져요. 셋째, 이 사람이 앞으로도 계속 이런 무거운 이야기를 할 것 같아서 부담스러워져요. 더 큰 문제는 신뢰가 아직 충분히 쌓이지 않은 상태에서 개인적인 정보를 공유하면 그 정보가 다른 곳에서 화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직장이나 동호회 같은 곳에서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한 직장 동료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새로운 팀원이 첫 회식 자리에서 갑자기 이혼 이야기를 꺼냈다는 거예요. 다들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서 어색해졌고, 그 다음부터는 그 팀원을 대할 때 조심스러워졌다고 하더라고요. 정주영 회장이 사업 파트너들과 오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도 상대방을 충분히 파악한 후에야 진정한 속내를 드러냈기 때문이에요. 단계적으로 관계를 깊어가면서 서로에 대한 신뢰가 쌓인 후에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게 현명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처음 몇 번의 만남에서는 업무나 공통 관심사 위주로 대화하세요. 날씨, 취미, 요즘 관심 있는 일들 같은 가벼운 주제들로 시작하세요. 둘째, 상대방이 먼저 개인적인 이야기를 할 때도 비슷한 수준에서만 답변하고 더 깊이 들어가지 마세요. 아, 그러시군요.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정도로만 호응하세요. 셋째, 정말 중요한 고민이 있을 때는 이미 신뢰가 검증된 한두 명의 사람에게만 털어놓으세요. 그것도 상대방이 들을 준비가 되어 있을 때 말이에요. 이런 신중함이 당신을 차갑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상대방으로 하여금 당신을 더욱 신뢰할 만한 사람으로 여기게 만들어요. 함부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나의 개인적인 이야기도 함부로 하지 않을 거라는 신뢰가 생기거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상대방보다 우위에 있다는 태도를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정주영 회장은 세계적인 기업을 일구었음에도 불구하고 말단 직원들과도 동등하게 대화했어요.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사업을 얻는 것보다 더 어렵고 더 값지다고 했던 그의 말에는 깊은 철학이 담겨 있어요. 아무리 높은 지위에 있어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는 수평적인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하지만 현실에서는 어떤가요? 나이가 많다고, 직급이 높다고, 경험이 많다고 해서 그것을 내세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내가 너만 했을 때는 말이야. 내 경험으로는 그런 건 안 돼. 젊은이들은 몰라도 내가 보기에는 이런 말들 들어본 적 있으시죠? 이런 표현들이 바로 우위를 드러내는 태도예요.
우위를 드러내려는 태도가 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볼게요. 첫째, 상대방은 당신 앞에서 위축돼요. 자신의 의견이 무시당할 것 같아서 말하기를 주저하게 되죠. 둘째, 진솔한 의견을 말하기 어려워해요. 어차피 들어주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셋째, 표면적인 관계에 머무르게 돼요. 깊은 대화나 진정한 교류가 어려워져요. 반대로 동등한 자세를 보이면 어떨까요? 상대방은 편안함을 느끼고 더 적극적으로 관계에 참여하게 돼요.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하고 진정한 소통이 가능해지죠. 정주영 회장이 건설 현장에서 직접 일하는 모습을 보여준 것도 이런 철학의 실천이었어요. 높은 사람이 낮은 곳으로 내려오면 사람들은 그 진정성에 감동을 받아요. 하지만 낮은 사람이 높은 척하면 사람들은 그 허위에 실망을 하죠. 한 부장님이 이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처음에는 후배들에게 내가 부장 될 때까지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라며 경험담을 자주 들려줬다고 해요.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후배들이 자신을 피하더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 후배들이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부담스러워했던 거죠. 그래서 방식을 바꿨다고 해요. 제 경우에는 이랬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의견을 물어보거나 요즘 젊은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요 라며 배우는 자세를 보였더니 후배들이 훨씬 편하게 다가오더라는 거예요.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리더십을 발휘해야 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경우에도 권위보다는 설득으로, 명령보다는 협의로 접근하는 게 좋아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나이나 경력을 앞세운 조언보다는 제 경우에는 이랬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식으로 의견을 나누세요. 상대방의 생각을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둘째, 상대방의 실수를 지적할 때도 틀렸다보다는 다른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떨까요? 라고 부드럽게 표현하세요. 비판이 아니라 제안의 형태로 말하는 거죠. 셋째, 회식이나 모임에서 항상 윗자리를 고집하지 말고 상대방이 편한 자리에 함께 앉으세요. 이런 작은 배려가 큰 차이를 만들어요. 넷째, 요즘 젊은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배우고 싶은데 알려주실 수 있어요? 같은 표현을 자주 사용하세요.
배우는 자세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상대방은 당신을 진정한 동반자로 인식하게 돼요. 그리고 그런 관계야말로 평생을 함께 갈 수 있는 인연이 되죠. 실제로 이런 원칙들을 실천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더욱 확신이 들어요. 한 60대 회사 임원이셨던 분이 퇴직 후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현역 때는 사람들이 내 직책 때문에 다가오는 줄 알았는데 퇴직하고 보니 정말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더라. 그래서 정주영 회장의 이런 철학을 배우고 실천해 봤는데 정말 달라지더라. 그분이 어떻게 변했는지 구체적으로 들어보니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예전에는 골프 모임에서 항상 내가 임원 시절에는으로 시작하는 이야기를 많이 했대요. 그런데 이제는 요즘 젊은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라고 물어보고 진심으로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놀라운 건 그 변화였어요. 사람들이 그분을 찾아오기 시작했고 진짜 속마음을 털어놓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아, 이게 진정한 인간관계구나라는 걸 60대에 와서야 깨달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50대 사업가 분의 이야기도 인상적이었어요. 그분은 사업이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르자 사람들에게 자주 조언을 하려 했대요. 내 경험으로는 내가 사업할 때는 이런 말을 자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점점 사람들이 조언을 구하러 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방식을 완전히 바꿨다고 해요. 조언 대신 질문을 하기 시작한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저도 비슷한 고민이 있었는데 함께 생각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결과는 놀라웠어요. 사람들이 다시 그분을 찾아오기 시작했고 오히려 더 깊은 관계를 맺게 되었다는 거예요. 조언자가 아니라 동반자가 되니까 사람들이 진짜 마음을 열더라는 게 그분의 깨달음이었어요. 사실 젊을 때는 관계의 양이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을 알고 넓은 인맥을 가지는 것이 도움이 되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계의 질이 더 중요해져요. 진짜 나를 이해해주고 어려울 때 함께해줄 수 있는 몇 명의 사람이 수백 명의 지인보다 더 소중해지거든요. 그런데 이런 깊은 관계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이 4가지 원칙이 핵심이에요. 자신을 과시하지 않고 상대방을 동등하게 대하며 진정성 있게 다가가는 것 말이에요. 한 심리학자가 이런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어요. 50대 이후에 만족스러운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조사했더니 놀랍게도 모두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자신의 성취를 과시하지 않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사람들이었어요. 반대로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과거 성공담을 자주 이야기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려 드는 경향이 강했다고 해요. 좋은 의도였지만 결과적으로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었던 거죠. 정주영 회장을 더 깊이 살펴보면 그의 인간관계 철학이 단순한 처세술이 아니라 진정한 리더십에서 나온 것임을 알 수 있어요. 그는 진정한 리더는 자신의 약점도 솔직하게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고 말했어요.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완벽한 사람은 없다는 걸 인정하고 자신도 배울 게 많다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에요. 이런 자세를 가진 사람 앞에서는 누구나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실제로 정주영 회장은 자신보다 나이가 많은 직원이나 전문가를 만날 때 항상 배우는 자세를 보였다고 해요. 선생님, 형님이라고 부르며 존경을 표했고 그들의 경험과 지혜를 진심으로 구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태도 때문에 그 주변에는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모였고 그들은 정주영 회장을 진심으로 도왔어요. 단순히 돈이나 권력 때문이 아니라 그의 진정성에 감동했기 때문이죠. 사실 이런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평생 습관이 된 말투나 태도를 바꾸는 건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분명히 변화를 만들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오늘부터 누군가와 대화할 때 나는으로 시작하는 문장을 당신은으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바꿔보세요. 나는 이렇게 생각해 대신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말이에요. 또 다른 방법은 상대방의 말에 더 집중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말하는 동안 내가 무슨 말을 할지 생각하지 말고 정말 그 사람의 이야기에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 그렇군요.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같은 반응이 나올 거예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사람들은 당신과 있을 때 더 편안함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그런 편안함이 진정한 관계의 시작이 되는 거죠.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혹시 내가 너무 자랑만 했나? 하고 반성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마음이 드는 것 자체가 이미 좋은 시작이에요. 자신을 돌아볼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변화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런 변화는 나이와 상관없어요.
70대, 80대에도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고 기존 관계를 더 깊게 발전시킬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용기와 꾸준히 실천하는 의지예요. 정주영 회장도 평생에 걸쳐 이런 원칙들을 지켜나갔어요. 성공한 후에도 나이가 들어서도 초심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수 있었던 거죠. 당신도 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 그 변화가 당신의 남은 인생을 훨씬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정주영 회장의 인간관계 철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재력을 과시하지 말고 검소함을 유지하세요. 이는 상대방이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올 수 있게 만들어요. 돈의 유무가 관계를 좌우하지 않는 순수한 인연을 만들 수 있어요. 둘째, 능력을 자랑하기보다 겸손한 자세를 보여주세요. 진정한 실력자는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인정받아요. 겸손한 사람 주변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어 있어요. 셋째, 개인적인 고민은 신뢰가 충분히 쌓인 후에 털어놓으세요. 성급한 개방은 오히려 관계를 어렵게 만들 수 있어요. 단계적으로 관계를 깊어가는 지혜가 필요해요. 넷째, 언제나 상대방과 동등한 위치에서 대화하세요. 우위를 드러내는 순간 진정한 소통은 막혀버려요. 수평적인 관계에서만 진정한 교류가 가능해요. 이 4가지 원칙들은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 지키기는 쉽지 않아요. 우리는 본능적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싶어 하고 인정받고 싶어 하는 욕구가 있거든요. 특히 나이가 들고 어느 정도 성취를 이루고 나면 그런 욕구가 더 강해지죠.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정말 편하게 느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자신을 과시하는 사람보다는 나를 편안하게 받아주는 사람들이겠죠. 내가 작고 보잘것없어도 동등하게 대해주는 사람들 말이에요. 정주영 회장처럼 이 원칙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당신 주변에는 진정으로 당신을 아껴주는 사람들이 모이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야말로 인생의 어려운 순간에 함께해줄 진정한 동반자가 될 거예요. 특히 중장년의 나이에는 이런 관계가 더욱 소중해요. 젊을 때처럼 새로운 사람들을 많이 만나기는 어렵지만 대신 깊고 진실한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생기거든요. 그 지혜를 잘 활용한다면 남은 인생이 훨씬 풍요로워질 거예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제안할게요. 오늘 만나는 사람과 대화할 때 자신에 대한 이야기보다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더 많이 들어보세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그런 관점도 있네요. 같은 표현을 자주 사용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인간관계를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사람들이 당신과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고 더 오래 함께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리고 그런 관계들이 쌓여서 당신의 인생 후반부를 더욱 의미 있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만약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인생 경험과 지혜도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도 인생에 도움이 되는 좋은 내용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앞으로 더욱더 좋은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